혹시 통장 잔고를 확인하고 한숨이 나온 적이 있으신가요? 이번 달은 괜찮을 것 같았는데 예상치 못한 지출이 생기고 이걸로 충분할까 하는 걱정이 마음을 무겁게 할 때, 오늘은 우리보다 우리 필요를 더 잘 아시는 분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한 어머니가 여름휴가를 앞두고 계산기를 두드리고 있었습니다. 기차표, 숙박비, 식비, 아이를 용돈까지 하면 계산을 다시 해봐도 예산이 빠듯했습니다. 작년엔 이 정도면 충분했는데 물가가 이렇게 올랐나? 아이들 앞에서는 괜찮은 척 했지만 밤에 혼자 있을 때는 이번엔 정말 부족하지 않을까 하는 걱정이 계속 머릿속을 맴돌았습니다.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. 빌립보서 사 장 십구 절 말씀입니다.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의 필요에 대해 말씀하시는 약속입니다. 우리가 계산기로 계산하는 것보다 훨씬 정확하게 우리 필요를 아시고 풍성한 은혜로 채워주시겠다는 하나님의 신실한 약속입니다. 그 어머니처럼 우리도 부족할까봐 걱정할 때가 있습니다. 하지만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라고 부르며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개인적으로 돌보십니다. 그리고 풍성한 대로 채우신다고 하셨는데 이는 간신히 채우는 것이 아니라 넘치도록 풍성하게 공급하신다는 뜻입니다. 지금 이 순간에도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필요를 준비하고 계십니다. 참된 안정감은 통장 잔고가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에서 옵니다. 이번 주 이렇게 실천해 보세요. 매일 아침 하나님, 오늘도 제 모든 필요를 채워주세요. 기도하기. 걱정이 생길 때마다 나의 하나님이 풍성한 대로 채우신다. 고백하기. 그러면 계산기로는 알 수 없는 하나님의 놀라운 공급하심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. 이제 우리의 모든 필요를 아시고 채워주시는 하나님께 감사의 찬양을 드려봅시다. 이 찬양이 여러분의 마음에 더 깊은 믿음과 하나님의 공급하심에 대한 확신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. 풍성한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평안한 밤 되세요.
은혜로 나를 채워주시네. 풍성히 채우시는 하나님, 모든 쓸 것을 아시고 계셔. 풍성히 채우시는 하나님, 영광 가운데 공급하시네. 나의 하나님이 나를 돌보시니 부족함이 없으리로다.